자, 그 다음에 자, 여기에 이제 ln 말고 프린트만 쓰면은 이렇게 나오거든. 근데 요거는 무슨 차이냐면은 얘네들이 이렇게 나와. 줄바꿈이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여기다가 자, A, B, C 이렇게 하면은 A, B, C가 옆으로 나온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줄바꿈을 하고 싶으면 엔터를 치면 안 되고 여기다가 빼기 옆에 있는 역슬래시, 이게 $1, 이게 키보드에서는 $1 나오는데 쳐보면 이렇게 나온다. 그러니까 이게 슬래시고 이게 역슬래시 n. 역슬래시 n이 뭐냐면은 실제로 출력해보면은 이게 어떻게 나온다? 줄바꿈으로 된다. 그러니까 요걸 빼면 어떻게 된다? A, B 이렇게. 이거 이해되니?
네.
여기까지 알겠지? 자, 지금 뭐 배웠냐면은 프린트랑
생각나는 다 실행해.
요 역슬래시, 이걸 뉴라인이라고 한다. 뉴라인에 대해서 배웠다.